요즘 들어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더 뻣뻣하고 밤이 되면 어깨나 무릎이 쑤시진 않으신가요? 병원에 가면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죠. 약 먹으면 되잖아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통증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도움 요청의 신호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몸과 함께 살아왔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신호를 그냥 무시하곤 합니다. 조금만 쉬면 괜찮겠지. 내일은 덜 아프겠지. 하지만 그렇게 미루는 동안 몸은 점점 더 굳어지고 통증은 익숙한 친구처럼 자리 잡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 통증을 완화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약은 빠르게 통증을 줄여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을 깨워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통증을 줄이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 바로 별표 별표, 호흡, 별표 별표입니다. 사람들은 통증이 심할수록 몸에 힘을 주고 숨을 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혈류가 막히고 근육은 더 단단해집니다. 즉, 통증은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깊은 호흡은 단순한 숨쉬기가 아닙니다. 몸의 긴장을 풀고 통증 신호를 완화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자연치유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통증이 느껴질 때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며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 몸에 산소를 보내고 있다. 그 다음 숨을 내쉬며 이 통증이 내 몸을 떠나고 있다. 이 단순한 리듬을 반복하면 신기하게도 통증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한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허리 통증 때문에 약을 달고 사셨죠. 하지만 약을 끊고 아침 저녁으로 십 분간 복식 호흡을 하게 한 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허리가 완전히 낫진 않았지만 하루가 훨씬 편해졌어요. 그분은 약이 아닌 호흡의 힘으로 몸의 균형을 되찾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별표 별표, 따뜻함, 별표 별표입니다. 우리 몸은 차가워질수록 통증이 심해집니다. 특히 무릎, 어깨, 허리 같은 부위는 혈류가 줄어들면 염증 물질이 빠져나가지 못해 통증이 커집니다.
따뜻하게 하는 건 단순히 찜질이 아닙니다. 온도는 몸의 회복 속도를 바꾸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밤에 잠들기 전에 따뜻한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데워서 목 뒤나 허리에 살짝 얹어보세요. 그 따뜻함이 몸속 깊이 스며들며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특히 관절이 굳은 분들에게는 매일 저녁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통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할머니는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오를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무릎에 따뜻한 수건을 올리고 간단한 다리 스트레칭을 함께 하셨습니다. 삼 주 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아침마다 무릎이 덜 뻣뻣해요. 계단을 천천히라도 오를 수 있게 됐어요. 그분에게 약보다 강력한 건 바로 온기였습니다. 몸이 따뜻하면 혈액이 부드럽게 흐르고 그 혈류가 통증 부위를 씻어냅니다. 그래서 따뜻한 물로 손을 씻거나 뜨거운 차를 한 모금 마시는 작은 행동조차 몸의 회복을 돕는 약이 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건 별표 별표, 움직임, 별표 별표입니다. 통증이 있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가만히 있으려 합니다. 하지만 정지는 통증을 더 악화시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은 굳고 관절은 마찰이 심해집니다. 즉, 움직임의 부재가 새로운 통증을 만들어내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움직임은 절대 격한 운동이 아닙니다. 단 일 분이라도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팔을 들고 내리고 발끝을 움직이거나 허리를 돌려보세요. 이 작은 움직임이 혈류를 깨워줍니다. 한 팔십 세 할아버지는 허리가 아파서 움직일 수 없다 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삼 번, 일 분씩만 몸을 천천히 움직이셨습니다. 그 결과 이 주 후엔 아침에 일어날 때 덜 아파요 라고 하셨죠. 몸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반응합니다. 움직임은 통증의 적이 아니라 통증의 해독제입니다. 이 세 가지, 호흡, 따뜻함, 그리고 움직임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몸의 긴장을 풀고 따뜻함으로 순환을 돕고 움직임으로 근육을 깨우면 몸은 스스로 치유의 모드로 들어갑니다. 통증은 단순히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몸이 우리에게 지금 나를 돌봐줘 라고 말하는 목소리입니다. 그 신호를 억누르려 하기보다 그 소리를 들어주는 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만으로도 통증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몸의 근본적인 회복을 위해서는 우리가 생활 속에서 통증을 만드는 습관들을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습관들을 하나씩 돌아보며 어떻게 하면 몸이 스스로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호흡과 따뜻함, 그리고 움직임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몸의 통증을 완화시키는 기본이라면 이제부터 말씀드릴 것은 통증의 근본 원인을 바꾸는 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바로 음식, 즉 몸을 치유하는 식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증을 단순히 근육이나 관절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통증의 상당 부분은 염증에서 비롯됩니다. 몸속에 염증이 쌓이면 그게 곧 통증 신호로 바뀌는 거죠. 그런데 이 염증은 우리가 먹는 음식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설탕, 튀긴 음식, 가공육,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순간적으로 입맛을 즐겁게 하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을 손상시키며 결국 몸속 염증 반응을 강화시킵니다. 그 염증이 관절, 신경, 근육에 미세하게 쌓이면서 이유 없는 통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칠십 대 초반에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무릎 통증 때문에 약을 복용하셨죠. 하지만 약을 아무리 바꿔도 큰 차도가 없었습니다. 제가 식습관을 물어봤더니 아침엔 빵, 점심엔 라면, 저녁엔 햄이나 소시지 반찬이요. 이 한마디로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단 하나의 변화만 권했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신선한 채소를 드셔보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이 주 후 그분은 놀란 표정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무릎이 덜 아파요. 약을 줄여도 괜찮아요. 그분이 약을 바꾼 게 아니라 몸을 회복시키는 연료를 바꾼 것이죠. 염증을 줄이는 음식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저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채소, 해조류, 두부, 생선, 견과류, 따뜻한 보리차나 생강차. 이런 음식들은 혈류를 맑게 하고 몸속 독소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중요한 건 얼마나 먹느냐 보다 어떻게 먹느냐 입니다. 식사할 때 천천히, 조용히, 감사한 마음으로 드세요. 빨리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그 자체가 몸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반면 천천히 씹고 따뜻하게 먹는 식사는 그 자체로 통증 완화의 시작입니다. 한 환자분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예전엔 밥을 먹고 나면 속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천천히 씹으니까 식사 후에도 몸이 편안해요. 몸은 음식을 단순한 연료로 받지 않습니다. 그건 곧 몸과 마음이 주고받는 대화입니다. 통증이 심한 분일수록 몸이 차갑고 혈액순환이 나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럴 땐 따뜻한 음식이 약보다 강합니다. 뜨거운 국물 한 숟가락, 따뜻한 차 한 잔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통증 신호를 완화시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통증을 완화하는 가장 깊고도 강력한 힘. 바로 별표 별표, 마음의 힘, 별표 별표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통증이 마음하고 무슨 상관이야? 하지만 의학적으로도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몸의 통증을 증폭시킵니다. 왜냐하면 긴장 상태일 때 몸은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이 호르몬은 심박수를 높이고 근육을 딱딱하게 만들어 결국 통증을 더 크게 느끼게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마음이 편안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몸은 즉시 반응합니다. 근육이 풀리고 혈류가 좋아지고 통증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한 육십 대 중반의 남성분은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어깨 통증 때문에 병원에 몇 달이나 다녔어요. 그런데 원인을 알고 보니 스트레스였어요. 그분은 퇴직 후 갑자기 일상이 비워졌고 마음의 긴장이 몸의 통증으로 바뀐 것이었죠. 그 후 그분은 매일 아침 십 분간 명상을 시작하셨습니다. 눈을 감고 호흡을 느끼며 오늘 하루도 괜찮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셨습니다.
한 달 후 통증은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그분이 웃으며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약보다 이게 훨씬 낫네요. 통증은 마음과 몸이 주고받는 언어입니다. 몸이 아플 때 왜 나만 아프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순간 마음은 더 긴장하고 통증은 더 깊어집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내 몸이 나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순간 몸은 긴장을 풀고 치유가 시작됩니다. 통증이 사라지는 가장 빠른 길은 그 통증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통증을 억누르려 할수록 그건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그 속에서 숨을 고르면 몸은 스스로 이완의 리듬을 되찾습니다. 한 할머니는 늘 무릎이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매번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오늘은 조금 덜 아픈데 그게 제일 행복해요. 저는 그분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가 편하면 그게 바로 회복입니다. 통증을 없애는 건 싸움이 아니라 화해입니다. 몸을 밀어붙이지 말고 그저 천천히 따뜻하게 다뤄주세요. 몸은 우리의 가장 오래된 친구입니다. 조금만 귀를 기울이면 그 친구는 분명히 답을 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통증으로 힘드신 분들, 기억하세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숨을 고르고 천천히 움직이고 잘 먹고 마음을 돌보면 통증은 반드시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건 약이 해줄 수 없는 가장 진짜다운 치유입니다. 다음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다섯 가지 방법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연결해 실천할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하루의 루틴으로 만들어 통증 없는 삶을 조금씩 회복하는 법을 이야기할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다섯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호흡, 따뜻함, 움직임, 음식, 그리고 마음. 이 다섯 가지는 모두 따로 존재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흐름이 바로 몸의 회복 리듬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 다섯 가지를 암에서 습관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즉, 머리로 아는 것을 몸이 기억하게 만드는 거죠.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작은 실천이 시작됩니다. 아침에는 먼저 깊은 호흡으로 하루를 엽니다. 이때 중요한 건 하루를 준비한다 는 마음입니다. 침대에 앉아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하루를 맞이할 에너지를 불어넣는 겁니다. 그리고 내쉴 때 밤새 쌓였던 긴장과 피로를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 간단한 삼 분의 호흡이 온몸의 순환을 깨우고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그 다음에는 몸을 살짝 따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셔보세요. 몸속 장기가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가능하다면 햇빛이 드는 창가에서 손이나 어깨를 가볍게 주물러 보세요. 그 따뜻한 감각이 몸에 지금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순간 몸은 이완되고 통증은 잠시 잊힙니다. 움직임은 하루의 리듬을 유지하는 엔진입니다. 운동이라기보다 몸을 깨우는 일상 동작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의자에 앉아 팔을 들어 올리거나 허리를 돌려보세요. 걸음을 옮길 수 있다면 집 안이라도 잠깐 왕복해보세요. 몸이 움직이면 마음이 움직입니다. 몸이 멈추면 마음도 굳습니다. 한 팔십 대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지금은 식사 후에 오 분만 걸어요. 그런데 그 오 분이 제 하루를 바꿔놨어요. 그분은 더 이상 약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몸이 가진 자연스러운 회복력을 믿었을 뿐입니다. 식사 시간도 통증 완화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루 세 끼를 단순히 먹는 시간이 아니라 몸을 회복시키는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식사할 때 티비를 끄고 천천히 씹으며 음식을 느껴보세요. 음식의 향, 온기, 질감, 그 모든 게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합니다. 특히 따뜻한 국물이나 차를 마시는 습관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소화와 순환을 돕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 환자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엔 식사 후에 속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이젠 천천히 먹으니까 통증이 줄었어요. 그건 단순한 소화의 변화가 아니라 몸이 긴장 상태에서 안정 상태로 바뀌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하루의 마무리는 반드시 마음의 정리로 끝내야 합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도 잘 살았다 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고통 속에서도 견뎠던 자신에게 조금의 따뜻한 칭찬을 건네는 겁니다. 그 말 한마디가 몸의 긴장을 풀고 통증을 잊게 만드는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통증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고 그 신호에 따뜻하게 반응할 때 통증은 점점 작아집니다. 칠십 대 초반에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두 분 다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셨지만 매일 저녁 함께 손을 잡고 오늘은 어디가 제일 편했어? 하고 서로 물으셨죠. 그 대화가 치료였습니다. 몸의 통증은 함께 나눌 때 약해지고 마음의 통증은 이해받을 때 사라집니다. 하루를 이렇게 구성해 보세요. 아침엔 호흡으로 몸을 깨우고 낮엔 움직임으로 순환을 돕고 식사에선 따뜻한 에너지로 회복하고 밤엔 마음을 이완시키세요. 이 루틴이 반복되면 몸은 약 없이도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을 되찾습니다. 통증을 완전히 없애는 건 어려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통증과의 관계입니다. 예전엔 통증이 나를 지배했다면 이제는 내가 통증을 이해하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회복입니다. 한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젠 아파도 무섭지 않아요. 왜 아픈지 알고 있으니까요. 그분은 통증을 적이 아니라 몸의 대화 상대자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분의 통증은 달라졌습니다. 당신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현명하고 훨씬 강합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약 없이도 당신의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아침의 호흡, 따뜻한 수건, 일 분의 움직임, 천천히 먹는 식사, 그리고 자신을 다독이는 한마디. 이 작은 변화들이 쌓여 당신의 하루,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조금씩 편안하게 바꿔줄 겁니다. 통증 없는 삶이란 통증이 사라진 삶이 아니라 통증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입니다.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대화하는 그 순간, 통증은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몸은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따뜻하게, 조금만 더 천천히 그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그게 바로 당신의 치유가 시작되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약 없이 통증을 완화하는 다섯 가지 방법은 결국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다섯 가지 방법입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당신의 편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과 평화를 응원합니다.